and 60s girl groups dominated an era with their rich harmonies and full group sounds their music evokes the nostalgic memories of older generation bringing them comfort however youngsters find it somewhat strange and unfamiliar and there's a group that puts their own spin on this evocative music they travel back and forth between the past and the present in the name of music. So let's go back in time with them. We are the time travel girl The is a one-of-a-kind indie girl group in Korea that can dominate the stage merely with their voices. They've been holding countless concerts since their first performance back in October of 2010 upon releasing their debut album last year the barberettes has been crowned the hottest girl group on the korean indie scene 내 마음을 알아줘요 어색해 I love you 그러니까 그걸 추. 부끄러 I love you 그걸 추 미래에 두. 매주 너집앞 나무

아, 바버레츠는요, 우선, 바버샵이라는, 이제, 이발소라는 뜻을 가진, 그, 재즈 아카펠라 장르가 있는데요. 처음에 저희가 그거를 연습하려고 모였었거든요. 그래가지고, 그 바버샵에 바버를 따고, 그리고, 보시다시피 저희가 1950년대, 이제, 옛날 걸그룹들 모습을, 어, 많이 따왔거든요. 그래서, 그 당시 걸그룹들 이름에, 코코어데츠루네츠 뭐, 이런, 에츠가 들어간 이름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거기서 따와서 바버랩스가 됐어요. 아무래도 어, 신인 밴드가 가장 팬을 확보할 수 있는 방법이 이제 지금 세대는 유튜브이잖아요. 동영상 사이트 이용해서 우리가 연습하는 곡들을 만들어서 올리자 이렇게 해서 처음에는 조금 저화질로 스마트폰 카메라로 시작했다가 나중에 카메라를 사고 어, 헤어 메이크업도 직접 연습해서. Uh, the Barbarets gradually built their reputation by uploading their music covering various genres on the internet. Then in February of 2014, prior to their official debut, the group had over 8 million views on one video streaming site with their cover of Be My Baby by the Ronettes. It was a groundbreaking m i l e 이렇게까지는 예상을 못 했지만 재밌어 할수 있겠다. 왜냐면 저희가 찍으면서 너무 재밌었고 찍은 거를 보니까 또 재밌었으니까 누군가 좋아해 주시겠다라는 생각은 했었습니다. Asian girls in 50 style. 네, sexy. <laughs> <laughs> 그런 좋은 댓글이 있었어요. <laughs> 그런 좋은 댓글이 있었습니다. 다 각자 따로 노래를 하는 상태에서 이제 만나서 연습을 시작했는데 처음에 그 미스터 샌드맨이라는 곡은 저희가 완성하는데 한두 달을 걸렸던 것 같아요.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단순히 부를 수 있게 되기까지가요. 그런데 지금은 그래도. 많은 연습 시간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오래 걸리진 않고 뭐한곡 하는데 몇 시간 연습하면 네 완성하고 그런 것 같아요. <목소리도> one, two, one, two, three, four. <목소리도> 저희가 북미 투어를 다녀왔는데, 어, 그중에서 이제 캐나다 토론토에서 리즈 팔레스라는 클럽에서 공연을 했었는데, 그때가 되게 기억에 많이 남는 것 같아요. 그 한국 관객분들이랑 또 그쪽 관객분들이랑 되게 느낌이 다르더라고요. 근데 클럽에서 되게 열정적으로 막 춤춰주시고, 막 호응도 막 해주시고 하는데, 아, 너무 재밌는 경험이었어요. 이렇게 재밌는 무대가 있다면 매일 할수 있겠다 싶을 정도로 그때 되게 기억에 남았던 것 같아요. 거기서 인터넷으로 보시고 먼 길까지 아, 오셔서 티켓을 사서 저희를 만, 만나주시고 일했다는 경험 자체가 굉장히 신기하고 놀라운 일인 것 같아요. 음악을 하는 모든 뮤지션들이 다 그렇게 느낄 경험이 아닌가. 그래서 이번 북미 공연은 정말. 공연이에요. 한국에서는 젊은 사람들이 어 옛날 노래를 부르는 게 굉장히 드물 뿐더러 조금 자극적인 느낌으로 이렇게 어 공연을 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저희는 이렇게 화음으로 목소리로 들, 들려드리다 보니까 옛날 생각이 많이 나시나 봐요. 그래서 그런 곳에 갈 때마다 굉장히 마음이 이렇게 푸근해져서 돌아가는 느낌이 들거든요. 그런 면이 있어서 동네 어르신 잔치부터 또 홍대 클럽부터 세계 4대 음악 페스티벌까지 네, 다방면으로 하고 있습니다. The barbaress is highly sought after both at home and abroad. From a club in Hongdae to a party in a little town, they go wherever they can to spread their music. They recently performed at a very special place, and on stage, K accompanied them. <laughs> 많은 군인 오빠들이 계신 곳입니다. Woo, woo, woo. 오빠들이 맞는지 모르겠지만 네. The Barbarettes paid a visit to an army base to perform for the soldiers. This is their first time singing for them. How do they feel before the concert? <laughs> 반응이 어떨까요? 어, uh, 지금 잠깐 이 함성 소리를 들었는데 장난이 아니더라고요. 여자인 저희가 가면 더 뜨거운 환경이 나오지 않을까. 과연 그럴지 정말 <laughs> 기대가 되면서 약간 의문도 의 들면서 네. 저희가 그 M 모뭐 잡지에 나온 사진이 있는데요. 그게 저희 사진 중에 가장 섹시한 건데 그거를 또 팜플렛에 넣어주셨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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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김은혜 씨 네. 선곡에 특별히 신경 쓰신 게 있다면? 네, 군인 오빠들의 즐거움을 위해서 즐거운 노래들로 많이 가지고 왔습니다. 네, 저희가 뭐 그러게요. 멋진 섹시한 댄스를 준비한 건 아니지만요. 섹시한 거보다 더 재밌는 음악을 준비했어요. 재밌는. <laughs> 네, 재밌는 거네. Will they be able to become the new icon for the soldiers, surpassing the popularity of A-Pink, Nine Muses, AOA and EXID? 군통령 등극 어 하는 게 아니냐는 어 한간에 말이 있는데 그런 네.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어바보 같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이렇게 예쁘고 춤잘 추시는 어, 아이돌 언니 동생들 분들 오실 수도 있었을 텐데 저희 이렇게 막 악기도 마련해 주시고 무대도 세팅해 주시고 그래서 저희 어 좋은 음악 들려드리려는 의미로 아, 알고 네 음악 열심히 잘 들려드리겠습니다. 저희 군부대 첫 공연인데 어, 신나게 하고 내려올게요. 어, 많이 함성 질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청자분들도 함께 즐겨주세요. 예예온 yeah! yeah! On stage. Okay. 때 이제 막 미국 여자 가수들이 어 미군 대 세계 있는 미군 부대들 돌아다니고 거기서 인기 있는 학교였잖아요. 그래서 군부대에서 뭐 그런 해보고 싶었어요. 화이팅. 네, 네. 파이팅 파이팅. 네. <Raise your hand> Finally, the members went on stage. <laughs> 아, 저희는 시간여행 걸그룹 진짜배이 걸그룹 바바레츠고요 바바레츠 밴드와 함께 앞으로 조금 짧은 시간동안 공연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첫번째 곡은 50년대 팝송을 저희가 개사했거든요. 비치보이스의 바바라 앤을 들려드리겠습니다. <laughs> 기대했던 거에한열 배는 진짜 재밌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 많은 남성분들이 이렇게 큰 환호성을 내주시니까 정말 너무 너무 신나서 보였던것 뭐 같아요. 또 오고 싶어요. <laughs> 또 오고 싶어요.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네, 대한민국에 지금 복무하고 계시는 모든 국군 장병 오빠들, 어, 친구들, 동생들 <laughs> 다 화이팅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진짜백기 걸크 버버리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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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활동 계획은 일단 저희 6월달에 프랑스 칸 내에서 열리는 미뎀이라는 페스티벌에서 또 한국 아티스트로 어, 초대돼서 공연하게 됐고요. 어, 그래서 유럽을 처음으로 가게 됐습니다. 그래서 유럽 가는 게 가장 큰 계획이고, 그 다음에 그 계획 사이사이에 또 많은 분들이 저희 앨범, 다음 앨범 기대하고 계시고, 저희도 또 들려드리고 싶은 음악이 있어서 이집 앨범을 올해 안에는 또 내지 않을까. 그리고 좀더 구체적으로 얘기, 말씀드리면, 음, 바버레츠 캐롤을 꾸준히 내는 게 목표입니다. 매년 크리스마스 때마다. instead of just performing 50s and 60s music the barberettes approaches music with an old school attitude to fully reenact the musical feeling of an era their music sounds all the more distinctive because it is so old as if to prove that a classic is forever we hope they will continue to spread their trademark warm sentiments through their music 온 스테이지라는 포맷은 저희가 오랫동안 굉장히 사랑하고 또 많이 직접적으로 연관되어 있고 또 한국에 숨어 있는 많은 뮤지션들이 뭐 빛을 볼수 있는 너무나 고마운 존재인데 그 존재를 한국뿐만 아니라 다른 나라에서도 보게 될수 있어서 또 한국의 인디 뮤지션으로서 또 인디 음악 팬으로서 너무나+ 너무나 기쁩니다 그래서 이 프로그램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한국의 아이돌 가수들만 있는 게 아닙니다. 정말 멋있는 뮤지션들이 계속 나오고 있으니까, 아시아에 계신 팬 여러분, 한국인들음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바버레츠의 음악은 왕만두다! <목소리> 세계의 각각 다른 속재료들이 모여서 하나를 이루고 있습니다. 맛있고요, 따뜻해요. 바버레츠의 음악은 그래서 왕만두입니다. 많이들, 드셔주세요. <목소리> <목소리>